It's always a delight to be invited by someone. Cute and realistic figurines greet me right from the entrance.
Iron Man.
Who is the owner of this magical place?
Hello, Showbiz Korea. This is another edition of Star Lounge for you. Today, our guest invited us to a studio, but I'm not sure who he is. It just looks like he likes a lot of toys and figurines. Let's go find out who our guest is togethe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I'm ERU, and it's really good to see you again.
ERU debuted in 2005 with his first album titled Begin to Breathe. And since then, he showed off his distinct vocals and released ballad songs that have popular melodies. Songs like Black Glasses, White Snow, Because We Are Two, and many others received lots of love from K-pop fans. Plus, he recently began his activities in Indonesia and is causing a new Korean Wave syndrome.
인도네시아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이루 씨, 요즘에 어떻게 지내세요?
네.
<laughs>
되게 덥게 지내고 있어서요. 뜨거운 사랑을 받아서. <laughs> 아니, 이렇게 공연하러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내년에 나올 또 새 앨범 준비도 하면서 네, 그렇게 준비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에서 활동을 시작한 계기가 궁금해요.
굉장히 우연하게 시작이 됐어요.
네.
그 영화 제작사에서 이제 한국에서 올로케이션 영화 촬영을 하는데 이루 씨의 까만 안경을 이제 사운드트랙으로 써도 되겠냐. 그래서 전 너무 좋다고 감사하죠 하면서 이렇게 허락을 해드렸는데 한 촬영을 하다가 한 이틀 뒤인가 다시 전화가 오셔서 이왕 이렇게 해주신 김에 카메오로 잠깐 나와서 까만 안경 불러줄 수 있겠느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수가 아닌 연기자로서 <laughs> 그 영화의 프로모션을 같이 돌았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알려져가지고 그 다음에 들어갔을 때 이제 가수로서 제 앨범을 갖고 들어갔었죠.
사랑해요 나도 울고 있어요. 난 보고 싶어서
다행스러웠던 거는 인도네시아에서 나오는 노래들도 약간 멜로디나 이런 서정적인 부분이 저희 한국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감성 코드가.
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친근해서 또 관심을 가져주시지 않았나. 네,
그러면 인도네시아에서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 남는 순간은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콘서트 때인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의 콘서트를 했는데 처음은 내가 여기서 콘서트를 하면 도대체 얼마나 몇 명이 모일까 뭐 그런 걱정.
예.
근데 그때도 22,000명이 모였었었고 그래서 굉장히 저도 너무 놀란 거예요. 제가 태어나서 콘서트를 별로 안 해봤는데 절 보러 그렇게 많이 오신 건 처음이었어요, 그때가.
네.
그리고 두 번째 갔을 때는 아, 그때만큼 오실까? 근데 그때가 더 오셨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정말 감동 먹었을 것 같아요.
네, 저 굉장히 첫 번째 콘서트 때 굉장히 울었어요.
정말.
울었던 기억이 되게 많이 나요.
그럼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이루 씨의 어떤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아요?
편안함?
편안함.
네.
네.
저는 가면 정말 친구처럼 하거든요. 동네 오빠나 막 오면 막 내가 가서 안아주고 막 손잡아주고 막 언제 뭐 오랜만이야 하자 막 먼저 말 걸고 막 그런 식으로 하니까 모르겠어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더 좋아해주지 않을까.
ERU caused a sensation over in Indonesia as he's friendly when he's off stage, but when he's on stage, he shows off his own unique charismatic qualities. He said that he prepares extra special performances to repay love and support he receives from his fans.
네.
왜냐면 제 곡이 다 발라드 곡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22,000명이 생각해보세요. 그 더운 나라에 2시간을 발라드를 듣고 있으면 처음엔 좋겠죠.
네.
굉장히 덥고 지루하고 굉장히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공연을 준비를 할 때 아예 처음부터 이루 콘서트 with K-pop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공연을 시작을 했어요.
아, 힘든 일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네. 문화 차이도 있고, 예.
왜냐면 음식 차이나 뭐 문화나 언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좀 고생을 했던 기억은 있어요.
네.
늘 지금도 그러고 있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인도네시아 공부도 하게 되고 한국에서 그러면서 이제 거기 가서 뭐 진짜 못하지만 어떻게든 대화를 해보려고 하고, 네, 그러면서 이 친구들은 그 노력 자체가 또 고마운 거예요.
네. 네.
떠듬떠듬 이제 말을 해주니까.
ERU debuted in 2005 and has been a singer for the past 10 years. A decade can seem long or short, but he built up his career during that time and achieved success in Indonesia. He's been a singer for a decade, so we wonder what that means to ERU.
벌써 데뷔하신 지 10년이 됐어요. 아, 10년 차죠?
네. <laughs> 네.
지난 10년을 돌이켜보면 기분이 어떠세요?
글쎄요, 좀 어떻게 보면 감개무량하죠.
네.
굉장히 또 생각해보면은 뭐 이렇게 많이 하진 않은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면서도 아, 많이 했구나. 내가 그래도 가수로서 타이틀을 달고 나왔을 때 그래도 정말 히트곡이 있어서 다행이구나 라는 생각.
네.
네, 그렇게 딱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드는데 제일 그렇게 딱 두 가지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태진아 씨가 아버님인데 혹시 부담되지는 않으세요?
글쎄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10년 동안 부담스러워요.
10년 동안.
네.
<laughs> 가수로서, 선배 가수로서 배우고 싶은 점은 무엇인가요?
네. 뭐 다 배우고 싶지만 제가 데뷔해서 10년 동안도 계속 지금 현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그런 집념, 열정, 네, 그걸 배우고 싶어요.
네. 아, 네. 여기 지금 인터뷰하는 장소가 작업실이잖아요.
네, 제 작업실이에요.
아, 작업 스타일은 어때요, 원래?
저는 글쎄요, 작업 스타일이라고 어떻게 말씀드려, 그냥 혼자서 좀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네.
누가 있으면 약간 좀 못하고, 그래서 어떻게, 저는 예를 들어서 작업 몇 번 해놓은 다음에 모니터링을 한 예를 들어서 2주에 한 번씩 하죠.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나 지인분들, 그러니까 음악에 관계없는 분들, 네, 그분들을 쭉 불러다가 들려드리고, 네, 어떤 제가 만들었다는 얘기 안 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에 나온 친구들인데 어떠니 어떠니 노래 어떠니 뭐 이런 거.
아, 이거 계속. 주로 영감은 어디서 받나요?
저 음악하고는 상관없을 때예요. 그러니까 진짜 저도 그냥 말 그대로 예를 들어서 뭐 아이언맨이라는 영화를 막 보고 있는데, 아 뭔가 저렇게 날아가는 장면에서 뭔가 이런 비트의 음악이 나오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영감?
아, 난데없이.
그래서 막 그럴 때, 네, 아니면 이제 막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친해져서 사석에서 만나서 막 얘기를 하는데 뭐 하나 씨가 아, 오빠 저 이래서 막 너무 힘들어요.
네네네.
뭐 이런 일이 있었는데 뭐 그 스토리 내용을 제가 듣잖아요.
네.
그럼 그럴 때 그냥 받는 느낌, 뭐 슬픈 내용이면 슬픈 느낌, 생각날 때 핸드폰 적어놓거든요.
아,
테마 이렇게 해서 막 적어놓으면 이제 그걸로 곡을 쓰죠.
네. 이루 발라드 하면 뭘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대중가요.
대중가요? <laughs> 대중가요?
<laughs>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이지 리스닝?
Easy listening.
그렇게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라운지에서 듣는 음악은 아니지만 뭔가 뭐 술을 한 잔 마시면서 들어도 좋고 커피 마시면서 들어도 좋고 뭐 그런 음악이었으면, 음악으로 떠올려 주셨으면.
네. 네. 네.
네.
나는 가끔 트로트에 대한 본능이 느껴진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오.
O.
네. 태교 음악으로 트로트를 듣고 자랄 정도로 저는 정말 많이 접했어요.
네.
트로트 음악을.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막 이렇게 멜로디 진행할 때도 혼자 그냥 아 이렇게 멜로디 하면 어떨까 뭐 그럴 때도 있었고, 또 그게 좋다고 하셨을 때도, 그래서 제가 아버지 노래 몇 번 만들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예, 오가 아닐까. 네.
여성 뮤지션과의 듀엣 무대를 꿈꾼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X.
X.
네.
어.
저 혼자 하는 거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정말 듀엣 무대보다는 약간 피처링 개념이나, 예, 그랬으면 좋겠는데 약간 저는 완전 듀엣으로 하는 건 좀 부담스러워요.
아, 인도네시아 방송인 술래 씨와 듀엣곡 사랑해요 하셨잖아요.
네.
어땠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미디언이에요.
네.
가수도 아니고. 근데 이분이 그런데 음악을 좋아해서 자기가 곡을 써.
그래서 자기가 막 앨범도 발표하고 막 그래.
네.
그러니까 되게 재밌잖아요. 근데 진짜 실제로 만나도 말이 안 통하는데 웃겨요.
네네네. 그냥 하는 행동이 웃겨요?
아, 그냥 웃겨.
네.
그러니까 아, 이 사람 진짜 천상 코미디언이구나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이 사람이 곡을 만들어서 보내줬어요. 같이 하자고. 이렇게 들었는데 아, 멜로디가 전 솔직히 웃기는 노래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야.
네.
너무 좋은 거예요, 노래가.
네.
그래서 아, 이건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 아마 되게 부담 없이 했던 것 같아요.
If you had the opportunity to play a role in a drama or movie, what role and what genre do you want to play?
First of all, genre I want to play in like action.
Action.
Because like I really like to watch the action movies.
Action movies.
In character, maybe like really serious killer who don't speak at all.
Serious killer? <laughs>
Just do with the like his only like face.
All face acting.
Yeah, all face acting.
해외 활동의 매력을 뭐라고 생각해요?
제가 봤을 때는 매력이라기보다는 조금 욕심을 더 끌어내는 것 같아요. 해외 활동이라는 것 자체가.
네.
형, 인도네시아 같이 가자. 해보자. 안 해볼래? 이런 식으로. 왜냐면 지금 인도네시아 시장 자체가 한류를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해외에 진출하고 싶은 가수들한테는 굉장히 정말 land of opportunity예요.
Of course.
정말.
네네. 앞으로 해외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현재까지는 제가 8월에 또 들어가서 드라마 촬영이 또 있고요. 네.
드라마요?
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 또 그리고 이제 공연하고 또 프로모션하고 아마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11월 달에도 이제 베트남서부터 이렇게 또 공연이 있고.
ERU is a rising Korean wave star, and we hope that he will be very active in the future in both Korea and Indonesia. We also hope that he will keep his passion and love for singing and for his fans.
앞으로도 국내에서도 활동 더 많이 할 거고요. 또 이제 해외에서도 정말 자랑스러운 그런 한국 가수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사랑받는 그런 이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데뷔 날에 컴백을 하고 싶어요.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스타 라운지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